주차 녹화 모드로 전환합니다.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약 700m 방면 좌회전하세요.
목소리와 어설픈 자욱들.
약 300m 앞 대구 국제공항 방면 좌회전하세요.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어디로 가야 되나? 시간 많으니까 빈자리를 한번 찾아보자. 이런 데를 막 대고 갔다 놔야지. 3층 10.
재밌었나?
안 더워? 안 더웠어?
거기
어, 다낭. 안 더웠냐고.
낮에 날씨가 좀 밖에 못 나가.
아, 그 정도야.
사람 미치면 완전히 그냥 미친 듯이 막 콩콩하고 퍼붓는데 그러고 나면 오히려 저녁 때 시원해.
음,
아침 일찍도 시원하고 6시, 7시부터 그랩을 잡는데 그랩이 안 잡혀.
음. 아, 공항 가는 그랩이.
안 잡혀. 공항 가는 그랩이 무조건 안 잡혀.
왜 그러지?
비가 억수로 쏟아졌다니까.
아, 비가 와서.
그 시간에 가봐야 자기들이 뭐 안 좋은지 8시까지 안 돼가 결국 못 받아갖고 거기 이제 어디 이제 여행자 뭐 그런 쉼터 같은 게 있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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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낭에 한국 사람들 많이 거기 셔틀이 움직인단 말이야.
아, 어.
돈 저렴하게. 근데 9시 반 결국 그 셔틀 타고, 아 이거 미리 정해 내가 9시 반 셔틀이야.
그 어떻게 알았어? 아, 정말. 어.
그거 타고 공항 갔잖아.
와, 큰일 날 뻔했네.
그런데 다행히 문자 오대 1시간 지연.
한 시간 지연이라고.
아, 일찍 가서 그래. 라운지 가서 좀 쉬고 있으려고. 근데 어제 뭐 내가 간 주말 뭐 몇 층?
3층.
다낭에 뭐 복지 행사에 이게는 하얀색 그런 먹을 짠 저런 데 먹어야 될 거야.
애기로.
그지?
어, 그래. 공충하죠, 자.
I'll hold on tighter to you. When all this is through. And till I hold tight on to you, we'll just head down, carry on, 'cause what else can we do but get through? And we'll sing hallelujah, but what is that to you right now? But let's talk in a way that can give us some faith to go round. We'll hold tight as we can when it's better again. And that'll sustain me for now. Ooh. Ooh.
어. 힘들어.
낡았지만
네?
이거는 전형적인 바 같잖아. 꽃 마사 네일 다 있네. 마사. 호텔들이 좁은 호텔들이 여기가 오히려 혼자 사는 사람은 다 이렇게 독방 쓰잖아. 워킹 스트리트가 이렇게 많아. VBN 워킹 스트리트.
여긴 간판이 없네? 냉녹차?
야, 녹차 같은 생각하면 되네. 찬물이야, 찬물. 야들은 무조건 밥 먹을 때 뭐 생수보다는 이거 많이 마셔.
고수?
이게 호수야, 베트남에는.
어. 어디 있는데?
어디 위치가 아니 9,000원, 10,000원 정도 하겠다.
어디서 오고 있어? 88,000원이니까 4만, 아니, 10,000원.
9,000원.
오, 10,000원에 저 정도면.
20 나누기 19 하면 돼.
저 정도면.
20.
미니 굿 저게 다이소 같은 건가 보다.
텔레비전 우리가 오토바이 부대.
오토바이. 오토바이 부대들.
오토바이 부대 타고 온 사람 마시고.
그렇네.
Infinito tren, cuánto tiempo
그 유명한 뭐 프랑스인가 뭐 건축가가 지었다는, 예, 설계했다는 그 호치민 중앙우체국.
아, 아, 그렇구나.
뭐 유명한 건축가가 했대. 공사를 몇 년째 하고 있다.
그 파리 에펠탑 했던 에펠이 지은 거 아니야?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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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laughs> 그래, 그래, 에펠.
에펠이 이거를 지었대.
어, 맞다. 에펠 설계한 사람이 맞다.
응.
그 밤에 한번 탈만한데, 야경 조심조심.
실제 이거 우체국 업무를 본대.
어, 그래. 본다. 엽서 보낼 수 있어. 한국으로 언제 도착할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Solo al mover me conozco
아, 씨. 사진 찍는다 그랬지.
잠깐만 있어봐.
encuentro mi único hogar. Algo en el espacio entre un lugar y otro me consuela, me ofrece claridad para pensar, para sentir mi más sincera voluntad.
아니?
La voz del tiempo es la
보이는
아,
única verdad
살 일 없으면 여기 이런 게 있다.
que tengo.
전화 국제전화 옛날에 했던 데인가 봐.
옛날에는 전화기 없었을 때 저런 걸로 했겠지?
뭐 그런 걸 여기서 이제 그래. 구경하고 어디 가서
거기가 그 하이랜드 커피구나.
베트남의 그 뭐라 했더나 우리나라 같으면 이디야 커피 정도?
이디야 커피 뭐 이런 느낌.
엄청 많다 여기 동네마다 있는.
카페베네 옛날 같았으면.
뭐 어쨌든 <clears throat> 스타벅스에 대응하려고 만든 여기
아우, 아, 여기구나.
그 등 사이칸 사이기 독서 도서 이런 뜻이거든. 도서거리 Book Street 일종의 영어 Book Street.
어, 북스트리트.
Thành phố Hồ Chí Minh, 호치민시 Book Street. 굳이 해석하자면 호치민 City.
아, 여기 유튜브에서 많이 봤는데.
그래? <laughs> 다 오면 여기 한 장 찍으니까.
어, 뭐라고, 이름이 뭐라고?
뭐 주소하고 Đường Sách 이게 여기 호치민, 호치민 City Book Street 어떤 뜻이죠 그대로?
등사이. 응. 그거를 그대로 한 거야. 등.
아, đường 이 거리, address.
음,
우리 보통 왜 몇 번가 할 때 street는
음, 책이나 몇 개 사가지고 갈까?
뭐 우리 읽을 수 있으면 사가자. <laughs>
아, 이런 것도, 이것도 봤다.
야, 또 어디 홍콩이나 이런 나라들 아닌가 보다. 딱 생긴 게 자유롭게 생겼네. 안 그래? 맞지? 아니면 중국인가?
오디오 다 들어간다.
아, 아, 여기도 아메리카노 있긴 있네.
어디?
저기도 나향 응원이라고 외국인들하고 많이 가는 전통적 베트남 식당.
아, 어,
요리만 막 수백 가지 나가는. 나중에 기회 되면 그거 한번 가긴 가자. 우리 여기 갈 거다.
어,
사이건으로. 10층? 제일 꼭대기 10층이야?
오, 와,
Yes. 오케이. 예약했다. 예약 안 하면 못 올까 싶었어.
오, 와우.
아이고, 부지런하지만 그래도 여가 저번에 함께 뭐 먹을 만한 게 있더라. 예, 한국 사람들 많이 오는 데.
뜨거운 돌의 소고기찜. 어, 여기 막 모기 있을 것 같다, 왠지. 어,
뭐 맥주 안주 좀 될 만한 걸 한 두어 가지 시켜가 양 작더라도 그래가 맥주 한 잔 마시고
응,
고기 같은 게 안 났나 맥주 안주로.
응. 어, 레드 와인, 화이트 와인도 있네.
와인 먹으려고? 뭐 니 알아서 해. 도 있고 물은 좀 그렇지.
자, 짠 해. 짠.
아이고.
10,000원 또 나왔는데 그 이제 전기차 신형이 왔 저 중국
까만 남기고 이거는
그래?
1, 2, 3, 4,
이게 뭐지? 편의점 참 하기 어렵다. Thank you.
그러니까 나는 돈만 송금했지 현금형수 받은 거 아무것도
이제 내가 뭘 시킨지 모르겠지만 먹자.
없어. 만약 이게 되면.
응.
난 이게 양이 적은 게 좋아.
이런 데도 숙소가 있나 보다.
<laughs> 2층은 다 호텔이야. 2층, 3층은. 1층은 다 가고.
그러니까 그 오빠들 여기 오면 만나겠네. 우리 옆 테이블 오빠들.
<laughs> 몰라. 여기 왔으면 어딘가 있겠지.
춤추고 있는 언니 아들 테이블에 있겠네.
그렇게 여행자들이. 아직 조금 일찍이긴 하지만 그래도 야 때문에 좀 조용한 것 같은데.
아, 여기 그 경찰이야?
거의 공안 같은데.
아, 그래?
폴리스잖아.
폴리스네?
야들 때문에 지금 좀 조용한 것 같고, 공안 사무실이다 여기.
아, 아, 어디 여기가?
공안.
아, 이거 찍으면 안 되나?
공안. 뭐 어때?
아,
요 무대가 다 안에는 언니야도 있다.
삐끼가 더 많다 손님보다.
예쁘지?
진정한 여행자구나.
네.
맛집인가 봐.
<laughs>
한국인들은 이래 안 하지.
응.
이런 게 안 하지. 이게 싸니까 외국인들은 싸다고 그런 거고.
안녕. 까만. 아, 비빔에는 국물을 주는구나.
아, 육수.
아, 어. 고수 향이 나는데?
내가 보기엔 그 고수는 아니, 향은 그렇게 많이 안 나.
맞네.
그지? 마늘 갈아놓아서 듬뿍 넣고 좀 섞어라, 마늘 향.
어.
다 호스로 내리는 것 같아. 너무 일찍 왔나?
좀 일찍 오긴 일찍 왔어.
오, 예쁘다.
사람이 지나가는데 그게 보면 돼. 아, 이건 너무 심하다.
와, 이거 봐.
Do I
그 정박돼
그죠?
have what it
있는 배래.
아, 이거 사이공 프린세스 맞지?
takes to make you fall in love with
어, 어.
멀리 있는 배는 이걸로
me?
아, 저거 타고
해가지고
Am
가는구나.
이렇게 바로 앞에 비싼 배 되겠어.
I the real deal or just another one of those who fake it?
아, 이런 데서 맥주 한 잔도 할 수 있겠네.
Maybe I don't really know you. Maybe I don't really know myself.
없나?
없어?
Let me rest in your arms
<laughs>
아, 있다.
until the morning comes and fades
어.
냠.
away our fear. I want to grow up with you. Cliche to say, but it's true. Tell me you see me just as I see you.
오케이. Thank you.
달라 벌었어. 7시 반 정도? 일단 와인을 두 잔 하고 추가로 니는 더 먹고 싶으면 더 먹고 나는 맥주 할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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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잠깐만. 닭고기도가 있고.
어?
이상하다. 이 살이 무슨 살인지 모르겠다.
이건 뭐지?
뭐 뭔데 이거? Pepper sauce.
Loving you tonight. I want to grow up with you. Cliche to say, but it's true. Tell me you see me just as I see you. I want to grow up with you. Cliche to say, but it's true. Tell me you see me just as I see you. Do I have what it takes to make you fall in love with me? Am I the real deal or just another one of those who fake it?